주식 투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배우기에 앞서서 주식이란 무엇인지 간단한 개념을 정립하고 시작을 할게요. 이 부분은 꽤 진부한 내용이긴 하죠. 주식 관련 책을 보거나 관련된 정보를 찾아보면 너무 기초적인 부분이어서 어쩌면 설명도 잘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긴 한데요. 그래도 책에서 나와 있는 그런 이론적인 것 말고 주식 매매를 하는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식으로 주식을 이해해야 되는지를 중점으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주식의 사전적인 뜻은요, 주식회사의 자본을 구성하는 단위 또는 주주의 출자에 대해서 교부하는 유가증권이라고 나오는데요. 이렇게 말을 해도 좀 이해하기 어려운 측면이 많죠. 이걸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운 측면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면요. 각 기업들은요, 여러 군데서 투자를 받아서 기업을 운영하거든요. 그런데 그 투자를 받을 때 주식이란 것을 교부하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투자자들에게 자금을 모아서 일종의 운영자금으로 삼고요. 여러 가지 각종 기업 활동을 하는데 사용을 합니다. 주식이란 것은 투자자에게 자본을 받았을 때 당신에게 이만큼 자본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증명하기 위해서 주는 증서입니다. 예를 들면 A라는 기업이 특정 투자자에게 1,000만 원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그 1,000만 원을 받을 때 한 주식당 10,000원에 투자를 받았다 그러면 1,000개의 주식을 발행을 하면서요, 1,000만 원을 투자금을 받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들이 보통 주식 투자를 한다고 할 때에는 이 증서를 사고 팔면서 차익을 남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네, 이 최초의 투자자가 10,000원이라는 가격으로 1,000만 원어치의 주식을 샀잖아요. 근데 이것을 다른 투자자에게 팔아 넘기는 건데요. 그 기업이 실적이 좋아지고 기업 가치가 올라간다 그러면 내가 투자한 1,000만 원의 가치가 올라갈 것이니까 1,000만 원에 파는 게 아니라 11,000원씩 해서 1,100만 원에 팔 수도 있는 거죠. 또는 반대로 기업의 가치가 떨어지면 그 주식의 가격이 9,000원으로 떨어지면서 900만 원에 팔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재테크를 하는 입장에서 주식을 바라볼 때는요, 최초에 발행된 그 투자 금액을 여러 투자자들이 서로 거래를 하는 와중에 가격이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는 일을 겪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수익을 내거나 손실을 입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 주식을 해야 되겠죠. 물론 주식을 하는 목표는 손실을 입는 게 아니니까 오를 수 있는 주식을 최대한 싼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파는 것이 우리들의 목표가 될 텐데요. 이렇게 여러 투자자들이 서로 간에 주식 거래를 할 때 일면식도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주식을 거래할 수 있느냐, 그런 주식을 거래해주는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데요. 그런 기관들이 우리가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증권사, 거래소 같은 기관들입니다. 개인과 개인이 주식 거래를 할 때 형제라던가 알고 있는 사이라 그러면 그냥 서류를 주고받으면서 사고 팔 수도 있겠지만 수많은 투자자들이 서로 알고 있는 게 아니니까 이것을 중개해주는 기관이 필요한 건데요.
이 주식 거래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일단 투자자들이요, 증권사에서 계좌를 개설하고 그리고 증권사에 내가 어떤 주식을 얼마에 사거나 팔겠다라는 주문을 내면요, 그 증권사가 거래소에 그런 정보들을 전달을 해주고요. 거래소는 다양한 증권사에서 오는 그런 정보들을 일시에 취합을 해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가격대에 나온 주문들을 체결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체결이 되면 그 체결 통보를 증권사에 하게 되고, 증권사는 다시 거꾸로 투자자에게 알려주면 투자자가 그 체결을 확인하면서 증권사에 결제를 하는 그런 흐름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식을 하려면 가장 먼저 한 증권사를 정해서 계좌를 개설해야 되고요. 그 개설한 계좌를 바탕으로 주식을 사고 팔겠다는 주문을 그 증권사에 내야 되는 겁니다. 이 와중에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 꼭 알아야 될 것은 어떤 방식으로 주식의 가격이 결정되는가를 이해해야 되는 건데요. 주식의 가격이 결정이 되는 것을 조금 쉽게 이해해 보려면요, 우리가 재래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는 과정에서 흥정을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도움이 좀 될 거예요. 이 재래시장에서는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추 한 포기를 사려고 한다면 그 배추가 얼마냐고 물어보면 상점 주인이 10,000원이라고 불렀다고 해볼게요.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 10,000원이 너무 비싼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5,000원으로 깎아달라고 했더니 그 상인이 굉장히 난색을 표하더니 어쩔 수 없다는 듯이 5,000원에 저한테 팔았어요. 그러면 저는 굉장히 뿌듯하죠. 원래 10,000원이라고 불렀던 것을 5,000원에 샀으니까 반값에 산 거잖아요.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집에 돌아가는 길에 옆에 상점을 봤더니요, 그 상점에서는 배추를 3,000원에 팔고 있는 거예요. 저 샀던 데 가서 물를 수도 없는 노릇이고 어쨌든 굉장히 억울하고 찝찝한 마음을 가지고 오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주식시장에서 가격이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런 사려는 측이 제시하는 가격, 팔려는 측이 제시하는 가격에 합의가 맞는 와중에 가격이 결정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가격 흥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물건을 살 때는 슈퍼마켓이나 대형마트 같은 데 붙어있는 정해진 가격의 물건을 사는 데 익숙하잖아요. 물론 이 수업을 듣고 있는 분들 가운데서 재래시장에 가서 제가 말한 것처럼 가격을 흥정하면서 물건을 사는 것에 더 익숙한 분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가격 정찰제에 익숙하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살 때는 그냥 그 가격이 물건의 가치를 정확하게 반영을 하고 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는데요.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건 없어요. 특정 기업의 주식이 발행이 되면요, 그 주식의 가치는요, 정말 초단위로 수시로 변하고요. 그리고 그 변하는 것을 종잡을 수가 없는 게 주식시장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하나의 주식이 끊임없이 가격이 변하는데 그 와중에서 우리가 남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가격보다 싼 가격에 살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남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가격보다 비싼 가격에 팔 수 있어야 비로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식시장에서 실제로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사람의 비율은 10%가 채 안 된다 그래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서 돈을 잃고 이 시장을 원망하면서 떠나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의 목표는 그 10% 안에 들어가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물론 그만큼 어렵겠죠. 그래서 우리 수업의 과정도 적지가 않아요. 이 수업을 다 들으려면 최소 몇 시간은 열심히 들으셔야 되는데요. 그래도 최대한 듣기 편하게 짧은 시간에 끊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군더더기 없이 꼭 필요한 내용만 전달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뒤이어서 기본적인 내용들 하나하나 배워가시면서요. 마지막에 자기 힘으로 매매를 하는 것까지, 그리고 수익을 내는 것까지 꼭 달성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